보세요. 십삼 번. 자, 십삼 번 표 그려놨어?
예.
그려놨죠? 자, 본인들이 그려놓은 표랑 혹시 틀린 사람들은 뭐가 잘못됐는지를 한번 보세요. 자기가 이제 어떤 부분에서 잘못했었는지, 그 다음에 혹시 표는 잘 세웠는데 내가 만약에 뭐 식을 잘못 세웠는지 그런 걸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표를 그리고
표를 그리고
아, 나 이거 너무 적응됐어. 표 어떻게 그리는지.
따, 따, 거, 속, 시.
이렇게만 할게.
<laughs>
어.
감사시.
아, 그냥 이건.
거지의 속옷 시컨.
거지에서 거지가
자, 그러면 그 문제 보겠습니다. 등산을 하는데 상황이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 두 개죠.
아, 새끼 완전.
네.
그러면 요거 올라갈 때, 그 다음에 요거는 내려갈 때 이렇게 할게.
올, 내려.
자, 올라갈 때 시속 몇 킬로로 걸었대요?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그러면 여기다가 시속 이 킬로미터라 쓸게.
이.
시속 이 킬로미터.
그냥 이라고 써도 되죠?
뭐라고?
그냥 이라고 써도 되죠?
이 킬로미터 per hour까지 쓰세요.
아, 안 썼는데.
안 썼을 때는 이게 시인지 분인지 킬로미터인지 미터인지 센티인지 헷갈리니까 꼭 단위 쓰세요.
예.
자, 그 다음에 어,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 이 킬로미터만큼 더 먼 거리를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었대. 일단 그러면 속력을 채웁시다.
사,
사 킬로미터 per 시간.
시,
총 세 시간 삼십 분이 걸렸고, 이때 올라갈 때 걸은 거리를 구하시오. 올라갈 때 걸은 거리, 거리 이렇게.
X.
자, 근데 단서가 하나 있죠. 거기 이제 다시 두 번째 줄 가보시면 내려올 때는 올라올 때보다 이 킬로미터 더 멀대요. 그러면 이만큼을 더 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이 킬로미터만큼 더 머니까 이 킬로미터를 더 해야겠지.
더해야죠.
x 플러스 이.
이.
맞았는데.
맞았죠?
자, 요거 한 거 기억나? 두 칸 채웠으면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 다음에 시간.
곱해버려요.
공식. 어.
곱해.
곱해.
곱했으니까 틀렸죠?
곱해.
아,
이분의 x,
지, 응.
바보다.
사분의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아, 통났어.
이렇게 식을 세웁니다. 자, 총 몇 시간이 걸렸대요? 몇 시간 몇 분 걸리셨대요?
총 세 시간 삼십 분.
시간
세 시간 삼십 분이 걸렸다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 식 세워볼게. 내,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얼마큼 걸린 거냐면 세 시간 삼십 분 걸린 거야.
이 시간 삼십
삼 점 오 시간 걸린 거예요. 삼 점 오 시간.
분.
그러면 삼 점 오가 삼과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칠이죠. 이분의 칠 시간. 요거를 이분의 칠이라 쓰겠습니다.
사 곱하면 된다.
그렇지.
저 사.
사를 그냥 쭈르르 곱해버리면 되겠지. 자, 사를 곱하면 여기 이 엑스, 여기는 x 플러스 이, 여기는 십사.
네. 이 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이는 십사.
그래서 삼 엑스가 십이니까 x는 사 킬로미터 이렇게 쓰면 되겠죠.
삼 엑스 십이, 사.
사 킬로미터.
야, 이점 머리 좀 치워봐.
올려줄게. 뒤에 안 보이지?
네, 감사합니다. 오, 오. 아니, 얘가 나눠서 틀린 안 거야.
올려줄게.
아니, 곱해서 틀린 거야.
자, 됐습니까 이거?
네.
됐어요? 어, 오케이. 자, 그러면 넘어가서,
완전 십사 번이랑 십칠 번. 십사, 십육.
자, 이제는 내가 하나 하고 하나 시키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 십, 어,
사 번.
십육 번을 내가 해줄 것이고, 그리고 십칠 번을 시켜볼게요. 자, 십육 번 먼저 보겠습니다.
아,
십육 번. 자, 십육 번도 이제 표를 다 그려놨을 테니까 표를 잘 그렸는지 한번 보세요.
나니까 잘 그렸어.
어, 이것도 못 그려.
이거, 이거, 이거 그리는 게 너무 난감했는데.
자, 문제 볼게요. 다현이가 사 킬로미터 떨어진 할머니 댁을 가는데 처음에는 분속 육십 미터로 걷다가 중간에 분속 팔십 미터로 걸었더니 한 시간이 걸렸고, 어, 분속 팔십 미터로 걸어간 거리. 자, 그러면 속력부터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이 그 구간이 두 개죠. 조금 천천히 갔을 때랑 좀 빨리 갔을 때. 요거는 천천히 갔을 때, 요거는 빨리 갔을 때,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볼게. 자, 천천히 갔을 때 분속 육십 미터, 육십 미터 per 분속이야.
예.
분속. 육십육이 아니라 육십. 아이씨, 육십. 자, 그 다음에 빨리 갔을 때는 속력이 어떻게 되죠? 빨리 갔을 때 팔십 미터죠.
팔십.
분속 팔십 미터예요. 그쵸? 분속 팔십 미터.
저건 지금
아.
오!
오.
찬영처럼.
됐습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예요?
예.
구해야 될 거?
거리.
거리.
거리 팔십, 팔십, 팔십 미터로 간
어, 어떤 거리를 구해야 돼요, 우리가?
팔십
거리.
음, 팔십 미터로 간 거리.
미터로 간.
요거를, 요걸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럼 요거를 X로 놓겠습니다.
아우, 그러네.
오.
자, 그 다음에 어, 합쳐서 사 킬로미터라 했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X면 나머지는 전체에서 빼면 되겠지. 근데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여기서 많이 실수를 했을 거야. 틀린 사람들은. 이거를 사 빼기 X로 하면 틀려요.
X 빼기
X 빼기 사 아니에요?
아니에요. X 빼기 사도 아니야.
예?
자, 지금 속력의 단위 보세요. 미터 per 분이야. 근데 사는 킬로미터예요.
달라요.
사는 킬로미터. 그럼 바꿔야지. 미터로.
사십.
사천. 사천.
사천 미터로 바꿔야겠죠.
사십.
그래서 얘를 사천 빼기 X로 해주셔야 돼요.
아.
사천 빼기 X. 이거를 사 빼기 X나 X 빼기 사로 했으면 틀렸을 거야 아마.
그래서 틀린 거야.
자, 그러면 두 칸 채웠으니까 우리 요거 공식 한번 써보자. 얘는 육십분의 사천 마이너스 X, 요거는 팔십분의 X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한 시간이 걸렸대.
십분의 사천 마이너스 X. X.
자, 여기서도 함정이 있어요. 잘 보세요. 잘 봐. 일단 보고 쓰세요. 이 요 녀석이랑, 응? 요 녀석이랑 더했을 때 얘들아, 이렇게 더했을 때 이거를 또 뭐라고 쓰고 틀리냐면 일이라고 쓰고 틀려요.
네.
또 한 시간이 아니야. 분이잖아.
십 분.
분이.
십 분.
육십.
그쵸? 그냥 얘는 육십이라 써야 돼. 육십. 자, 그래서 내가 왜 이거 단위 쓰라고 하는지 알겠죠? 이거 미터 per 분, 이 단위를 꼭 써놔야지 여러분들이 그래야 한 번이라도 덜 헷갈린다고. 이 단위를 한 번이라도 볼 테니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양변에 어 뭐 사백팔십, 이백사십?
이백사십.
그래, 이백사십을 곱해서 이제 풀어주시면 어 x가 뭐가 나올 거냐면 천육백이 나올 거예요. 천육백.
예, 그렇게 커요?
어, 천육백이 나올 것이고, 얘는 지금 어, 구하는 게 또 천육백이라 쓰면 안 되죠. 몇 킬로미터잖아, 그치? 끝까지 단위를
십육 킬로미터.
십육, 일 점 육.
일 점 육 킬로미터. 끝까지 단위를 갖고 지금 괴롭히고 있죠. 일 점 육 킬로미터 이렇게 써야 돼요.
아, 이런 이제 십칠 번은 누가 할까요?
되셨죠?
네.
자, 그러면 십칠 번 한번 지금 다시 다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십칠 번은 어차피 맞으신 분이 두 분밖에 없기 때문에 어, 지금 다시 해보시고
네. 누가 맞았어?
나.
왜 맞았어?
어, 다 풀고 나서 요거 이제 같이 또 해볼게요.
아, 그 재밌었어.
자, 십구 번 표 다 그렸어요.
쟤는 왜, 쟤는 왜
네!
표 다 그렸어.
화면 그려져 있어요.
네.
그렸어요.
자, 이 십구 번은 그 답을 구하는 문제가 아니죠. 얘는 식만 세우고 끝이니까 식 세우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 집에서 학교까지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어가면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가는 것보다 사십 분이 더 걸립니다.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를 구하려고 할 때 식을 세우시오. 자, 일단 그 걸어가는 거랑 상황이 걸어가는 거랑 자전거 타고 가는 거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거고, 어, 얘가 거리, 속력, 시간. 자, 걸어갈 때, 걸어갈 때 속력이 얼마래요? 걸어갈 때
걸어갈 때 속력이
걸어갈 때요 속력이 몇 킬로예요?
몇 킬로?
삼, 사,
삼 킬로미터. 시속이야 분속이야 뭐야?
시속
시속
시속. 그 다음에 자전거 탈 때는
십오 킬로미터.
십오.
십오 킬로미터 시속. 자, 그리고 어, 학교까지 거리. 근데 이제 뭐 걸어가나 자전거를 타고 가나 사실 학교까지 거리가 달라지진 않겠죠.
네.
자전거 타고 간다고 거리가 짧아지진 않을 거 아니야.
엑스엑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X
자, 두 칸 다 썼죠? 그러면 얘가 이제 밑에 거는 공식으로 이렇게 합니다.
십오 분의 X.
됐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얘들아 봐. 걸어가는 게 자전거를 타는 것보다 사십 분이 더 걸리는 거야. 내 손 잘 봐. 걸어가는 거야 이거. 걸, 요거 자야. 이렇게 걸어가는 게 더 걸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사십 분을 어디다 더해야지 똑같아져요? 자에다 더해줘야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삼분의 x에다, 삼분의 x는 십오분의 x에다가 사십 분을 더해야 되는데 잘 볼게. 이게 시간이죠. 그러면 사십을 더하면 안 되지. 어떻게 더해야죠?
육십 분의 사십.
육십 분의 사십. 이렇게 이제 더해주시면 되겠죠? 끝이죠?
예.
어, 이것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도 하나 식을 좀 세워보겠습니다. 그 이십일 번 하나 해봅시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네.
자, 이십삼 번. 자, 이십삼 번도 표 하나 그려보자. 얘도.
이것도 시켜요. 아, 이거는 선생님 설명.
아니라고.
아니, 이거 쌤이 해주는 거잖아.
아, 진짜.
사 번 시키겠지. 쌤이
자, 집에서 학교까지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가는 것보다 뛰어가면 이십오 분 빨리 도착합니다. 이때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를 구하시오. 아까랑 문제는 비슷하죠. 자, 일단은 걸어가는 거, 뛰어가는 거.
걸뛰.
그 다음에 얘가 거속시. 자, 걸어갈 때 속력 얼마래?
육, 아니,
사.
사 킬로미터 시속이죠. 시속. 그래서 C 이렇게 쓸 거고, 뛰어갈 때는 육 킬로미터.
육, 육.
뛰어간다 해서 거리가 줄어드는 건 아니죠. 거리는 똑같지. 그래서 X, X. 자, 그러면 얘 아까처럼 똑같이 사분의 X, 육분의 X 하면 되는데 지금 누가 이십오 분 더 빠른 거야 지금?
뛰어가.
당연히 뛰는 게 더 이십오 분 빠르겠지. 그러면 여기 손 잘 봐. 걸어가는 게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 시간이.
네.
그러면 어디다가 이십오를 더해야 돼? 여기야, 여기야?
뛰어.
이요.
뛰에다가 이십오를 더해야겠지. 그래서 얘는 사분의 X는 육분의 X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
이분의 X 플러스 이십, 아니 그 육십 아닌데?
이십오야, 육십분의 이십오야?
육십분의 이십오.
육십분의 이십오.
육십분의 이십오야. 이렇게 이렇게.
쟤 왜 그래?
음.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얘를 이제 풀어주시면 X가 오 킬로미터 나올 겁니다. X는 오 킬로미터.
맞았다.
자, 그럼 요거 밑에 거 이십사 번 해보고 이십사 번도 시켜볼게요. 어, 보자. 진수와 진영이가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으로 간대요. 근데 진수는 분속 오십 미터. 자, 진수 분속 오십 미터니까 요거 일단 쓸게.
아, 진수가 오십 미터구나.
그 다음에 진영이가 속도가 얼마냐?
팔십.
팔십이니.
네.
이렇게. 자, 진영이가 진수보다 십오 분 빨리 도착했다 했을 때 두 지점 A, B 사이의 거리. 어쨌든 진수든 진영이든 어쨌든 A에서 B까지는 갈 거잖아. 그지? 근데 A에서 B까지 똑같은 거리를 갈 거니까 얘를 그냥 엑스엑스 놓으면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다 했죠? 요거 식만 세울게. 요래 하면 되고, 요래 하면 되고.
요래요.
자, 누가 더 빨리 도착한 거야, 지금?
영, 아, 수, 영.
진영이.
진영이가 더 빨리 도착한 거지, 그치? 그러면 그 걸은 시간을 보세요. 걸은 시간은 진수가 늦게 도착했으니까 진수가 더 많이 걸었겠지.
네.
그지? 그러면 십오 분을, 십오 분을 어디다 더해줘야 돼?
진영.
진영이한테 더해줘야겠지. 그래서 얘를 오십 분의 X는 팔십 분의 X 더하기 이제, 자, 십오를 할지 육십 분의 십오를 할지 결정해야 되는데 지금은 분이야.
육십분의 육십분의 십오.
그래서 그냥 십오 하면 돼.
아.
분이니까.
어.
그래서 구해보시면 X 얼마 나올 거냐면 이천 나올 겁니다. 이천.
너구나.
그래서 답은 이천 미터.
네? 이천 미터요?
와. 이 킬로미터.
지금은 십오를 육십 분의 십오로 바꾸면 안 돼. 지금은 그냥 분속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오십이면 얼마나 느린 거야?
지금 분속이야, 분속 지금.
분속 오십이면은 백 미터를 이 분
토할 뻔.
개웃어서.
자, 그 한 문제 하고 이거 한 문제 맞추면 쉬게 하겠습니다. 삼십 번 보세요. 삼십 번.
삼십?
삼십 번.
어, 틀렸다.
하필이면 맞았다.
아, 틀렸어.
자, 삼십 번 이거 내가 틀린 사람 중에 한 명 시켜볼 거예요. 어, 빨리 해보세요.
아, 나이스!
일단은 혜정이, 혜정이부터 보자. 혜정이는 분속 몇 미터?
육십 엑스.
육십!
육십 미터.
아, 육십.
X는 아니잖아.
아, 거리구나.
그 다음에 미정이, 미정이는 분속이 육십오 미터.
저.
그렇군.
그리고 이제 서로 상대방의 집을 향해서 출발을 한 거고 두 사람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만나는지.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될 거는 시간이야. 시간. 몇 분 후니까 새롬이 일어나라.
안 자는데요?
X, X 이렇게 쓰고, 자, 두 칸을 채웠으니까 이제 마지막 거, 마지막 거는 요거는 이제 그 공식 쓰면 되겠지. 자, 얘는 두 개 어떻게 해야 돼? 나눠야 돼? 곱해야 돼?
곱해요.
곱하면 요렇게, 그 다음 곱하면 요렇게 됐어? 자, 육십 엑스.
더하기 육십오.
자, 요래 더했을 때, 이래 더했을 때 둘 사이의 거리가
들렸니?
천.
이천.
백이십오. 아, 에.
백이십오 엑스는 이천
그러면 이렇게고
나누면 십육.
십육.
야하.
맞아.
나누면 십육이 됐다. 십육. 그리고 단위는 분이고 십육 분.
십육 분장.
자, 이거 오늘 보니까 어, 잘 한 사람들은 잘했는데
잘한 것 같아.
못한 사람.
이거 많이 틀린 사람들은 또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그래서 그 사람, 그
죄송합니다.
전기사랑 나누실 건가요?
사람들은 굉장히 좀 집에 가서 오답을 할 때 많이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자중할게요.
네.
오답 숙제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지금 쉬었다가.
어, 휴.